예, 여기는 대구입니다.
네.
주택이 하나 더 있는데 딸이 이번에 결혼을 하게 돼서 지금 신혼 무주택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파트 하나를 딸한테 매도를 해야 될지 내년 상반기까지는 중과 일반 과세더라고요.
어. 네.
어떡하지? 딸한테 매도를 하면 좋은지 아니면은 얘들도 신혼이니까 분양을 어디 받든지 아니면은 지금 지가 원하는 곳에 피를 주고 사는 게 좋은지 예예 그런 거 궁금합니다.
네. 아. 음. 매수를 하는 게 좋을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분의 신혼 거주지도 다시 대구가 되시는 건가요?
예예, 달서구 쪽입니다.
그래서
그 달서구 안에서 찾아보려고 그래요.
네. 그럼 혹시 증여를 고민하고 계시는 아파트는 달서구에 어떤 아파트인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증여 아니고 매도, 딸한테 매도.
매도를. 그게 특수관계상 매도가 되는지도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이게 부모와 자식 간에 되는 걸 확인하셨어요?
예, 매도가 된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어떤 아파트를 좀 매도를 고민하세요?
예, 예. 그 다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디요?
아, 대실역 리슈빌 33평.
네, 제가 잘 못 들어가. 다시 한 번만 말씀 주시겠어요?
대실역 리슈빌 33평.
대실역 리슈빌 아파트 33평형을 따님께 좀 매도를 해서 따님이 거기서 신혼생활을 세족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다른 지역에 좀 피를 주더라도 네, 새로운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신혼부부 청약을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나은지 여러 가지 방안을 한번 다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달서구 쪽에, 예, 예, 예,
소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그저께 대구 갔다 왔는데 어떻게 또 대구분이 전화 주시네요.
아, <laughs> 예,
<laughs> 사실 제가 대구가 고향입니다.
예, <laughs> 네네,
예, 예, 예. 일단 뭐 매도하고 증여하고 생각하셨는데 일단 매도를 생각하셨다, 그죠?
예,
아무래도 세무 상담 받아보셨겠죠?
예, 예, 받아봤습니다.
예. 증여랑 매도 중에 지금 매도가 나으니까 요걸로 가려고 그러시는 거죠?
예,
예, 따님한테. 지금 어머니 몇 주택 하세요?
현재 3주택입니다.
3주택요?
예, 예.
주택은 다 어디 쪽에 가지고 계신 거예요?
부모, 달서구 쪽에 두 개 하고, 지금 사는 곳이 여기 하고,
예. 사는 곳이 어딘데요? 여기가 어딥니까?
사는 곳이 다사, 현재 살고, 예.
다사. 아, 다사에 계시고요. 지금 그 보니까 대구에 딱 동대구역에 내리는 순간에 제가 딱 주위를 둘러봤는데 크레인이 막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죠?
예, 예, 거기 많이 올라가요.
예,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달서구 쪽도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가는 길에 서구도 그렇고 남구도 그렇고 뭐 달서구 쪽으로 해서 계속 뭐가 크레인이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예, 공급이 엄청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뭐 뉴스도 보면 뭐 대구에 미분양 아파트가 나왔니 아니면 또 뭐 중구도 약간 이렇게 마이너스로 돌아섰니 뭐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불안하지 않으세요?
뭐, 불안할 건 없어요. <laughs>
<laughs> 달서구는 괜찮을 거예요.
예.
예,
뭐 수성구나 중구나 달서구나 입지가 좋잖아요, 그죠? 메인 입지고, 그리고 또 달서구 쪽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기를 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주변에 뭐 동구의 변두리나 아니면 북구의 변두리나 뭐 이런 지역들 제외하고는 크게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도 대구가 뭐 물량이 많기 때문에 조금 예의주시는 하셔야 됩니다.
예,
자, 매도를 하신다 아니면 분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어머니가 만약에 세금적인 측면에서 매도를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차익을 남기고 아니면 또 따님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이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다 그러면 한 번쯤은 이렇게 그 따님께 한번 매도식으로 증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비록 세 개지만 하나는 시부모께서 또 이래 월세를 받는 용돈으로 이름만 이렇게 얹어놓은 상태라서 우리가 못 건드리고요.
네. 예. 예. 예, 예.
또 하나는 또 단독주택이라서 팔지를 잘 못해요. 옛날에 안 팔려갖고 그냥 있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예.
단독주택은 매도하실 수 있을 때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두 개는 달서구에 있고, 어, 그게 요즘 막 재개발 뭐 말이 있어가지고, 또,
예, 재개발 말이 있어서 만약에 재개발 한다고 해서 누가 팔아라 그러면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러고요.
예, 금액 잘 받고. 지금 대구에도 그 일반 재개발도 있지만 도시개발법으로 인해 가지고 땅을 사들여 가지고 시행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예, 있는데, 지금 만약에 팔아라 해서 또 팔려고 그러면은 중과세가 걸려가지고, 그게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도 저도 못하게 법이 만들어놨습니다. 그죠? 중과세 때문에.
예, 예, 지금 꼼짝 못하게 돼 있어가지고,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그죠? 내가 다주택자 되기 싫은데.
예, 예, 못 팔아요.
예.
우리 전에는 팔려고 내놨는데 안 팔려갖고, 우리 이쪽으로 또 이사를 오게 됐고, 지금은 팔려고 해도 뭐, 세금이 또 그렇게 되니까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어쨌든 일단 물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드린다면 따님한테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분양권 하시는 것보다도 그냥 일단은 매도를 하셔가지고 예, 어머니의 주택수를 줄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 그 방법이 좋겠어요.
예, 예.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대구는 좀 시장 상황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요. 지금 선뜻 어떤 다른 분양권 같은 거를 매수하셨다가는 또 혹시나 마이너스 날 수도 있거든요.
아, 그 정도로 안 좋아요.
예, 예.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아, 그러면 한 가지 더, 얘들이 저거 이민을 갈 수도 있는데, 한 몇 년 후에.
예. 예, 예. 예.
그러면 뭐 대구 이렇게 하지 말고, 서울에 빌라나 뭐 이렇게 사두고 가는 방법은 괜찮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도 괜찮죠. 어차피 이민을 가실 거라면 차라리 더 좋은 지역에다 투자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 아,
예, 그거는 다시 그렇게 정해지게 될 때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
아, 예, 예. 아, 예, 그렇게 한번, 예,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 의논 한번 해보시고요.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